십간 중에서 임수가 하는 역할 중에서 임수는 말 그대로 내가 수마라고 얘기를 표현을 갖다 하는데, 굉장히 또 이렇게 조심조심 하면서 아, 이건 너한테 필요한 얘기 같아, 필요한 얘기 같아 하면서 꼭 필요한 것 같아 하면서 임수는 다 수마라는 것은 잘못된 정보, 잘못된 판단, 잘못된 인식. 그래서 나는 이렇게 정보라고 하는 것과 이렇게 인식에 대한 문제. 그래서 병화라는 거하고 반대로 다 또 표현하면, 병화라는 것은 선생님들은 병화는 포기하는 걸, 포기가 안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병화는 포기. 그래서 병화가 있으면 계속 진행해요. ing형. 임수라는 것은 노래도 여기까지가 다인가 보를 좋아해요. 여기까지가 다라고. 임수라는 것은 뭔가 이게 스톱시키는 거고 정지시키는 거예요. 홍수를 갖다 내킨다는 얘기는, 사람들은 다 자기 감정에 의해서 더 이상 관계적인 향방 자체를 포기하고 스스로 힘듦을 자초하고 스스로 외로움도 자초하고 뭐 이런 거로다가 이렇게 나 자신을 갖다가 이렇게 나 자신을 고린 무언하는 선택을 갖다 하게 만들어요. 개인적으로는 자기 자신한테. 그래서 스톱을 시켜요. 모든 걸 스톱 시켜요. 스톱, 스톱. 그래서 이렇게 병화라는 자체는 상대방을 끝없이 만족시키려고 하는 것을 말하고, 병화는. 임수는 상대방을 갖다가 관계적인 향방에서 스톱을 시켜요. 사람을 갖다가 알게끔 해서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건 병화예요. 그래서 병화는 현명하다고 얘기하고, 임수는 사람들을 겁박하고 위협을 주고, 절에 가서 있잖아요. 스님 앞, 저기 부처님 앞에서 절 안 하면 하늘에서 날벼락 맞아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다 임수가 얘기하는 거예요. 병화는 아이 괜찮아 안 해도 돼 이렇게 얘기하는데, 임수는 그거 안 하면 벼락 맞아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하늘에서 천벌 받는다는 말을 갖다가 하는 것은, 선생님들은 병화는 예? 당신 그러면 하늘에서 천벌 받아 이렇게 얘기하는 건 병화는 절대 그렇게 얘기 안 해. 예? 난 당신의 양심을 믿어요 믿어요를 끝까지 얘기해. 눈에 흙이 들어오도록. 근데 임수는 반드시 이런 얘기를 해. 승질나면 부처님이 보고 있어요 이 사람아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그 말보다 더 기분 나쁜 말이 없지? 생각해봐봐요. 그러니까 그걸 을른다고 하고 겁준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양심도 없어 이런 얘기도 임수가 하는 얘기지 병화는 그런 말 안 해. 예. 선생님들이 병화는 그러면 굉장히 현명한 것 같고 임수는 굉장히 잘못된 것 같이 느끼죠. 선생님들은 병화는 있잖아요. 사랑에 빠지면 갈 때까지 가보자고 하면 그건 좋은 건가요? 임수는 가다가 대개 스톱해요. 이건 아니다 싶어요. 스톱을 해야 정상 아니에요. 계속 고하면 곤란하잖아요. 임수를 갖다가 선생님들이 오늘 공부를 할 때, 자, 오늘 또 이렇게 새롭게 보시면 임술이라는 게 선생님들은 이게 약한 게 보지 말고 서로가 약속된 개념으로서는 가장 클리어하려고 하는 것이 임술이에요. 아까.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까 이제 이런 내가 사실을 잠깐 설명한 것도 임수가 유언비어가 되지 않고 정확한 정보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이렇게 하면 임술 자체가 가장 정확한 정보이긴 하지. 근데 선생님들은 임술이라는 간지가 있는 사람들 같은 임술이라는 간지가 연, 월, 일에 있든 어디에 있든 이거는 굉장히 복잡한 거예요. 이거부터 설명하면 복잡해진 거예요. 간단한 논제가 아니에요. 이런 이렇게 평범하게 이해를 하려고 하면 절대 이해가 안 되는 관계 속에 머물러, 임술은. 그래서 선생님들은 임술을 알면, 임술을 이해하면 임술을 다 이해한 거예요. 근데 저도 아직은 임술을 이렇게 계속 지켜보고 연구하는 중이에요. 그렇지만 임술이라는 것은 간단하지가 않다. 육십갑자 중에서 59번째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계해라는 것은 혼돈이라고 했어요. 계해. 혼돈이에요. 그럼 혼돈을 갖다가 나름대로 임수는 바로 잡은 거기도 하고 혼돈에 섞여져 있는 거기도 해요. 잠시 잠시 잠깐 뭔가 딱 마음을 놓으면 혼돈으로 빠지고, 임술이라는 자체는 계속 혼돈으로다가 치달지 않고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것이 임술이에요. 자, 처음부터 다시 이제 이렇게 할게요. 임신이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선생님들이 우리 주변에 제일 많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상담하다 보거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임신이 많아요. 이게 말이 시된다는 거 아시죠? 임신이라는 자체는 말이 시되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임신 있는 사람들은 말 잘해야 돼. 말이 시된다, 이렇게 말이 시된다, 이렇게 옛날 사람들 얘기하죠.
크게 비유해서 이렇게 얘기했지만 작게 비유하면 이렇게 임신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선견지명이라든가 이런 것으로 있어 뭔가 이렇게 징후 자체를 파악해서 뭔가 쉽게 속단하는 그런 기질도 또 이렇게 나타나요. 그럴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렇게 돼요. 가장 징후를 갖다가 잘 만들어가는 분이에요. 최근에 이렇게 임신월이 임신계유 이렇게 하고서 최근 8월달 같은 경우도 임신월을 갖다 하지만 상당히 이렇게 혼돈이었죠. 많은 이렇게 임수가 이렇게 신을 갖다 보니까 뭐가 이렇게 세상이 곧 뭐가 이렇게 뭐가 잘못될 것 같고 어지러워서 뭔가 망할 것 같고 막 이런 얘기가 됐죠. 근데 이런 때 선생님들은 불안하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불안하니까 와, 대한민국 잘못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런 생각 들고, 이렇게 이런 공포 이런 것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임신이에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불안을 갖다 초래하는 것 자체가, 불안을 초래하다라는 것 자체가 임신이에요. 예. 근데 이게 신금을 갖다가 깔고 있다는 자체로다가 임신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임신이라는 것은 내가 이렇게 하는데 나만 노력한 줄 알고 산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는 노력한 것에 대해 노력을 한 거고 상대방은 노력이 적다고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착각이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자기는 노력하고 살고 상대방은 상대방의 노력성에서는 상당히 이렇게 자기는 잘 지켜갔는데 상대방은 트릭을 한다는 생각을 들어요. 이제 조금 다르게 설명해서 비교 설명해 볼게요. 이제 내가 이렇게 이쪽을 설명하는 게 이렇게 순서대로다가 이렇게 맞는 거지만 선생님들이 임인을 갖다 설명하는 게 이쪽하고 조금 달라서 임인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이 임신하고는 의미가 다르죠. 그러면 이거는 내 스스로가 나를 갖다가 조금 절제하고 자제하는 성질을 가져요. 임인이라는 것은. 이제 앞으로다가 2년 후, 3년 후가 이제 임인년이 되는데, 임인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어려운 상황 중에서 다시 재건돼야 될 상황이라는 게 있어서 어린 싹을 갖다 철저히 죽일 거라고. 어린 싹을 죽인다는 게 뭐예요? 어린 싹을 죽인다는 게 어린 싹을 철저히 서리맞게 한다는 것이 임인이에요. 뭐 금박금이라 해갖고 뭐 이렇게 금을 붙인다고 하는데 금박금이 약하니까 뭔가 더 씌운다는 개념을 갖다 얘기하는데, 임인은 마치 이렇게 말보다는 자연재해적인 요소가 많이 있어요. 사고, 자연재해. 예.
가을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되게 뭔가 이렇게 벌써 이미 뭔가 이렇게 약속에 대한 개념으로 된 건데, 봄이라는 거의 임수는 대개 한파에 대한 걸 한기라는 것은 사건, 사고, 뭐가 다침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민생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좀 사고 이런.
아니, 사고에 대한 향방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세상 속도하고는 안 맞는 속도를 갖다가 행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다고요. 아, 표현을 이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임수라는 것은 길이, 이렇게 겨울에는 그 일이 길이라 그랬잖아. 근데 봄이라는 것은 길라진 거에 대한 향방 자체에서 길에서 약속이, 목이라는 것은 돌발적인 움직임, 돌발적인 일이 항상 있다고. 그럼 선생님들이 돌발사고, 뭔가 돌발적인 일들, 뭐 이런 것들이 임인이라는 간지는 충분히 그런 조건 속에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임인이라는 간지 같은 경우가 어떻든 이렇게 뭐가 이렇게 연월일시에 있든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잘 움직이던 것이 뭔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뭔가 잘 이렇게 깨졌다, 부딪혔다 이런 거로다가 좀 의심해 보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선생님들이 임자, 임인 이렇게 해갖고서 임자, 임인 뭐 이렇게 정화 그러면 관인상생 이렇게 하고 앉아고 좋은 사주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 개도 안 좋아. 중고등학교에서 10번째네 이렇게 이게 안 보이고 이거를 보아야 되는데 간지를 보면. 그럼 뭐든지 그 시작을 해서 끝까지 간 게 아니라고. 직업적으로다가도 가다가 멈췄다고. 임인 있는 팔자들이 대개 그럼 이렇게 이런 거 얘기해. 아이고, 난 또 이렇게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너무 많다. <laughs> 그러나 저러나 사별 이런 얘기 들은 건 또 임인이 하는 거예요. 사별. 일찍이 부모를 여의고 뭐 이런 거 다 이게 임인이 하는 거라고. 여하튼 임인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홀자가 있다는 뜻이에요. 뭐가 홀로 남고 혼자 됐고 가부 됐고 뭐 이런 것들아 뭐가 단절됐다는 뜻이에요. 끊어졌다는 뜻이에요. 임인은 계속 선생님들은 이거 수생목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수생목 안 한다고. 수생목을 갖다 한다고 얘기하면 이렇게 하는 거지. 끊어지고 되는 거지. 끊어지고 되는 거지. 선생님들은 수생목 하면 계수, 갑목 이건 계속 수생목을 하는 거지만 임수, 갑목 이건 수생목은 끊어지고 연결시킨 거지. 계수, 임수, 갑목은 생한 게 아니에요. 뭐가 정리되고 다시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임인이라는 간지는 그런 뜻으로 좀 이해를 해서 하라. 여튼 뭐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다시 이제 질문을 계속 받을게요. 뭐 순서 없이 해도 돼요. 임오라고 하는 간지 같은 경우가, 임오라는 간지 같은 경우가 대부분 임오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이렇게 선생님들이 신체적인 향방 자체에서 불편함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다. 선생님들이 임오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신체적으로 일단 이렇게 불편함이 많아요 라는 것은 일주여야겠죠. 일주여야겠죠. 일주라는 것 자체가 임오라는 것은 일지정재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신체적인 불편함이 있다는 얘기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편편하지가 않다는 뜻이야. 임오라는 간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체적으로 다 자기 관리 능력이, 자체적인 자기 관리 능력이 탁월한 것 같은, 이렇게 탁월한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단 타인을 관리를 잘 해주는 반면 정작 자기 자신을 갖다 관리하는 능력은 상당히 부족한 게 임오예요. 그래서 관계적인데 머무를 수 있는 것이 임오예요. 타인을 더 잘 관리해. 나는 자신은 관리 못해. 아까도 잠깐 임오를 갖다 설명했지만 임수라는 것은 투간되고 오화가 이렇게 투간되면 이거는 자꾸만 이렇게 만들어졌다가 없어졌다 만들어졌다 없어졌다 그러는 거예요. 뭐가 만들어졌다 없어졌다면 천간의 임수가 있는 것 같지만 없어진다는 것은 공기 중에 임수라는 것 자체는 뭐가 이렇게 선명한 게 아니에요. 선명한 게 아니에요. 나는 이렇게도 설명하겠어요. 이렇게 군대 가면 있잖아요. 군대 가면 야, 뭐 이렇게 해쳐 모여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해쳐 모여 이렇게 하면 해쳐 모였죠. 해쳐 모였죠. 그러면 좀 있으면 또 해쳐 이렇게 하죠. 모여 해쳐, 모여 해쳐. 5월, 이렇게 5 중에 임수라는 것은 해쳐서 모여갖고서 딱 뭔가 열과 조리를 잘 갖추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임오라는 간지는 가지. 근데 선생님들이 자체적으로 다 불편한 거죠. 그런 것들이. 근데 열과 오를 맞춰갖고 딱 뭐 이렇게 옛날 국군에 대해, 요즘 국군의 날 행사 없는 건데 옛날에는 국군의 날 행사했을 때 열과 오가 딱 맞춰서 움직이죠. 그렇게 열과 오가 행을 맞춰서 움직이는 게 임오래요. 그래서 이렇게 임오라는 간지 같은 경우가 내가 이렇게 선생님들이 신체 정도만 뿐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모였다가 뭉쳤다 모였다 뭉쳤다 하는 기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근데 반대로 다 이걸 알면 쉬운데 이거는 모였다 뭉쳤다가 아니라 그냥 길이에요. 선생님들은 임자라는 간지는 길이에요. 길이에요.
선생님들이 겨울에 있잖아요. 길이 났으니까 이 겨울에 임자라는 것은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은요, 힘을 잔뜩 줘갖고 살포시 넘어가게끔, 나를 밟고 넘어가게끔 힘을 주고 있잖아요. 나한테 좀 잘못하는 사람들은 힘을 쫙 빼갖고 쭈떡 미끄러지게 만드는 게 임수예요. 임자예요. 아, 이 선생님들 이 말이 뭔 말인지를 알아야 재밌는데, 임자가 연에 있든 월에 있든 일에 있든 이 사람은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은 더없이 그 사람한테 디딤돌이 되어주고, 나한테 조금이라도 서운하게 한 사람들은 반드시 바나나를 갖다 놔서 미끄럼을 갖다 태워갖고 엉덩방아를 짜갖고 뇌진탕을 만들어. 선생님 남보가 부비트랙을 갖다 놓는 것처럼 부비트랙 놓는다는 뜻이요. 난 그게 임자라는 건 아까 길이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길이라고 해도 되고, 선생님들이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이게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해. 그래서 이 짝과 저 짝을 갖다 연결해주는 궤도부예요. 선생님들은 이렇게 연결됐다 그러면 아, 좋다, 연결돼서 좋다 이렇게 하죠. 반드시 이렇게 흔들어서 미끄러뜨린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선생님들은 임자일주하고 잘 놀아야 돼. 미끄러뜨려. <laughs> 흔들어서 떨어뜨려. <laughs> 나는 있잖아요. 이렇게 저 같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생님들이 이렇게 연장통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 있잖아요. 삽은 이렇게 하고 삽이 이렇게 갖고서 이렇게 갖고서 이렇게 해서 삽이 이렇게 있으면 그림을 그려갖고 이렇게 놔서 그림이 그려진 게 자수라고 얘기하면 임수는 거기에다 딱딱 놓기만 하면 되는 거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퍼즐 맞추는 것도 그 그림 문양처럼 그 다음에 딱딱 맞추는 거. 임자라는 것은 그런 개념이라고. 맞추는 것. 근데 선생님들이 맞춰갖고 고정된 거죠. 자꾸 고정된 거죠. 내가 이걸 설명하는 것은 임오를 설명하는데 이거는 맞추는 게 아니죠. 잠시 뭉쳤다가 흐트러지는 거죠. 뭉쳤다 흐트러지는 거죠. 예. 그래서 뭉쳤다 흐트러졌다 뭉쳤다 흐트러지는 거예요.
그럼 생각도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나요? 자기 생각. 음. 약간 고정되지 않고 사람의 생각도.
천간은 뭉쳤죠. 뭉쳤죠. 지지는 흩어졌죠. 흩어지라는데 뭉쳤죠. 반란하는 거죠. 그래서 임오군란이죠. 아이씨, 반란을 하는데 왜 주지하고 뭉치고 있어. 선생님들이 옛날에는 짜자붙고 같이 돌아다니는 거는 요주의한 거예요. 근데 지금 2002년도는 축구 때문에 하니까 봐준 거지. 선생님들이 이렇게 저 중고등학교 때는 하여튼 5명만 모여갖고 다니는 것만 봐봐 선생님이 그렇게 물었거든. 그래서 5명 모이면 큰일 난 줄 알고서 야 우리 너 2명 가고 너 2명 가고 이렇게 해서 5명씩 뭉치지도 않았어. 이거 뭉쳐 다니는 거예요. 이거 떼져 다니는 거고.
떼지어 다니는데 뭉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잠깐 봐봐요. 사람이 돈이라고 하는 금전적인 향방이 뭉치려고 하죠? 흩어지죠. 그럼 지지가 흩어지는 게 맞는 거, 천간은 뭉치려고 하죠. 지지는 흩어졌죠. 지지가 맞는 거예요? 천간이 맞는 거예요? 정신이 뭉치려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지지는 흩어지는 게 맞는 거예요? 사람은 때를, 환경을 갖다 이겨낼 수가 없어요. 사람은 지지가. 그래서 내가 몸이 고장난다고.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 명리하는 사람, 저도 명리를 갖다 처음에 할 때 완전히 바꾼 게 사람 정신 마음 먹기 다 달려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 야, 마음 먹으면 뭘 못하냐. 에이, 정신이 그러니까 못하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몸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다는 뜻이요. 지지는 몸이라고 똑같은 거예요. 몸의 한계는 자유롭고자 해서 뭉치지 않고 자유로우려고 하는 오화가 있는데, 천간이라는 것은 뭉쳤으니 임오라는 것 자체는 몸은 풀어지고 정신은 뭉쳐있으니 이게 뭘까 이렇게 뭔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하여튼 임오라는 간지는 그런 간지다. 임진이라는 간지는 참 많죠. 그죠? 임진 간지는 참 많아요. 임진. 저 시절에서의 임수라는 개념, 임진이라는 것은 뭔가 결핍됐다는 개념이에요. 뭔가 빠졌다는 개념이에요. 뭐가 허전하다는 얘기예요. 임진. 채워진 게 아니라 뭔가 비어진 걸 말하는 거예요. 자, 이걸 얘기하니까 이게 선생님들이 조금 이제 이걸 이해하는데, 임술은 다 갖춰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내가 임술이라는 간지 같은 경우는 럭셔리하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럭셔리하지, 쌈박하지, 럭셔리하지 이렇게 뭐가 다 갖춰진 느낌이 나는데, 임진은 뭔가 허전하다는 생각이 들고 허전하다, 허탈하다 이런 마음 자체가 임진은 뭐가 비어있다는 뜻이에요. 채움이 있으면 비움이라는 것이 있다는 뜻이에요. 선생님들은 임진일주 흔하지 않아. 임진일주는 공허한 거예요. 자, 흐름적 관점에서 조금 설명해 볼게요. 이 갑목 같은 경우도 이렇게 흐름을 갖다가 얘기했듯이 또 임수 같은 경우도 임신, 임오, 이렇게 임진 이렇게 하면서 이쪽까지 임술까지 갔다는 건 많이 섞여 있는 거예요. 섞여 있는 거라고. 이게 59번째고 이게 49번째고 이게 39번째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39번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갖다 이렇게 몇 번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흐름 속에서 임신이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이게 그래도 그 혼돈을 갖다가 주고 이렇게 하는 건데 조금 순수한 데가 있다. 임신이라는 자체가 그래도 순수한 데가 있다. 그래도 이렇게 선생님들이 임수라는 것 자체가 달고 다른 건데, 임수라는 게 달고 다른 건데, 달고 다른 임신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달고 다른 거에서도 많이 순수해 보여요.
근데 선생님들이 임자라는 것은 임자라는 간지를 딱 보면요, 순수한 게 아니라 정말 달고 다른 냄새가 나. 트랜스 같은 이런 걸 갖다 얘기하잖아요. 완전히 산전수전을 다 겪은 것 같이 느껴져. 어? 세파를 갖다 갖은 세파를 다 겪은 냄새가 푹푹 나. 하물며 임술 이러고 이거는 달관한 사람이에요. 인생을. <laughs> 인생을 달관해서 초월한 것 같이 느껴져. 아유, 난 초월한 것 같이 느껴져. 이거 참.
다 괜찮아.
다 괜찮아. 초월했어. 아무래도 좋아. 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순환적 관점에서 보면 임진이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는 이 몸만 돼도 이렇게 잠깐 봐요. 순수했는데, 자, 못 쓸 것을 이렇게 선생님들이 억지로 양적을, 선생님들이 인플레이, 디플레이를 갖다가 얘기를 갖다가 많이 하잖아요. 인플레이, 디플레이. 이건 인플레이 한다는 거야. 디플레이 한다는 거야. 이렇게 디플레이를 인플레이로다가 잔뜩 해갖고 해결하려고 하죠. 예, 그죠? 억지로 맞추는 거잖아요. 선생님들이 금융이라는 자체를 갖다 화로 다 얘기하면 안 돼. 금융은 수로 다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잘 맞아. 그럼 임진이라는 것은 그 돈을 풀라는 얘기요. 어? 풀으라는 얘기요. 비우라는 얘기요. 이거는 그냥 냅두라는 얘기요. 그냥 자연 그대로. 이것도. 그래서 선생님들이 임진이라고 하는 간지 같은 경우가, 임진이라는 것 자체가 지난 이렇게 2012년도 임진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냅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뭔가 빈 거 한쪽, 빈 쪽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나라도 많이 치우쳐진 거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간지가 이렇게. 그렇지만 여기만은 혼돈의 시대에서 이렇게 가는 거에서 이민 자체 같은 경우는 거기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다라는 얘기예요. 이제 이렇게 가다가 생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어떤 일의 발생 이런 걸 말하는데, 선생님들이 이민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해계 이렇게 상식적으로도 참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치는 것도 있잖아요. 다치는 거, 뭔가 불편한 거 이런 것들 얘기할 때 정말 이렇게 아까 자연인처럼 있잖아요. 정말 이렇게 사정을 들어보면 갖가지 다 사정이 있잖아요. 자연인 같은 경우가 이렇게 어떤 우리 같이 공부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사회적인 적응에 대한 다 실패를 해서 산에 들어가신 분이잖아요. 근데 다 하나같이 공통점 같은 경우 몸이 아파서 마음이 다쳐서 간 거죠. 다 그런 거잖아요. 이런 건 떠난 사람이잖아요. 세파에서 뭔가 떠난 거기도 하고 세파에서 적응해서 건강에 대한 문제가 생긴 게 공통점이 거의 그런 쪽으로 다 좀 둘만하죠.
근데 재밌는 건 자연치유적인 향방으로 다 뭔가 자연치유된 거죠. 그래서 임인만 가지고도 뭔가 소생에 대한 기질이 있는데, 임자라는 것은 소생에 대한 느낌보다는 하나의 물건처럼 느껴지고 굉장히 늙으스레하고 늙으스레해요. 진짜 달고 다른 냄새가 나요.
임술이 제일 좋네.
예?
원래 조상이 있으면 돈복도 있는 사주가라고 선생님이 그때 그러셨어요.
어디요?
아니 임술이 연애 있으면은 이미 조상이 돈을 갖고 있다라고 조상이라고 한번 해주셨잖아요.
<laughs> 아유, 82년생들 되게 잘 살아.
오늘 누가 그 얘기를 해서요.
예?
오늘 누가 그 얘기를 해서요.
누가?
임술생 동창들은 다 잘,
근데 이상하게 82년생들이 좀 그냥저냥 살아.
네, 좀 잘 산다고 그래서.
그냥저냥 잘 살아.
예.
그래서
그러면 수능 볼 때도 어느 해에는 똑똑한 애들이 태어나는 그 연도가 있고 똑같이 수능 보는데 찌질이 또 수능 그게 있고 이게 양분되어 있는 게 그런 이 간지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글쎄, 선생님들이 한 거는 내가 이렇게 제시하는 게 연구해 보세요. 제가 이렇게 아직은 이렇게 간지를 공부해서 육십갑자로다가 이렇게 간지를 공부해서 연을 공부하는 것은 상당히 명리가 소홀한 것은 사실이다. 그래서 잠깐만 연지를 공부하려면 이렇게 간지를 공부해서, 이 간지를 공부해서 선생님들은 월, 일, 시를 얘기하면 워낙 월, 월 공부해 갖고서 월, 일, 시는 잘 이해하는데 연을 이해를 잘 안 하셔서 저는 선생님들한테 연을 공부하라고 이걸 갖다 잠깐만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근데 선생님들을 이렇게 얘기하면 임술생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되게 그래도 뭔가 아주 바닥을 치는 사람들이 없어. 크게 이렇게 뭔가 모난 사람이 없어. 그래도.
요번에 수능 만점자 좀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연찮게 찾아보니까 기묘일생이 보는 그 수능 때는 만점자가 유난히 작더라고요. 그때 선생님이 기묘년에 태어나면 일단 집안이 조금 약간 그렇다고 한번 말씀하신 적 있잖아요.
예, 그냥
근데 유난히 그 만점자가 작은 거예요. 그 해 보는 수험생
기묘년 같은 경우는 불안정한 거라 그랬지.
유난히 적더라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수능 본 사람들이 신사년생들이 봤잖아.
예.
신사년생들이. 신사년생들 같은 경우도 나는 신사년생들은 그렇게 인재가 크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경진년생은요. 경진년생은 저기 재수생들이잖아요. 경진심사 같이 이렇게.
경진, 예. 차라리 근데 경진년생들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신사생들은 자기 인생 즐기고 살 만한 사람들이 많이 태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주 정도를 볼 때 이런 걸 갖다 좀 심사해서 이렇게 보시고, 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내가 이렇게 세운 보기에서 지금 경자년이 어떻고 신축년이 어떻고 이런 걸 갖다, 아, 그냥 이렇게 잠깐만 일간하고 비준해서 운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런 거는 자꾸 개인의 운을 점치려고 하지 마시고, 아, 사회적인 기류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걸 좀 더 보는데 치중하라, 그 뜻으로 더 자꾸 얘기하는 거라고. 요 뜻은.